행복한 책 읽기 함께하는 웃는 나무입니다. 오늘은 아가야 안녕입니다. 아가야 안녕. 제니 오버랜드 글, 줄리 비바스 그림, 김장성 옮김. 우리는 오랫동안 이 날을 기다려왔어요. 엄마도 아빠도 큰 누나랑 작은 누나, 그리고 나도. 엄마의 배가 슬슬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그건 아기가 곧 나올 거라는 신호래요. 누나들은 엄마와 아기를 위해 난로가에 널따랗게 이부자리를 펴고 있어요. 나는 엄마와 함께 아기의 옷을 준비해요. 아기의 양말은 내 엄지손가락에 꼭 맞을 만큼 작아요. 엄마가 말했어요. 오늘 밤엔 아가에게 새 옷을 입힐 수 있을 거야. 생각만 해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아기는 사내 아이일까요? 여자아이일까요? 난 남동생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보뽀가 짖는 걸 보니 조산원 안나 아줌마가 오셨나 봐요. 바깥 날씨는 몹시 사나워요. 바람이 울부짖고 구름은 미친 듯이 내달려요. 구름을 보니 나도 막 달리고 싶어요. 바람 속을 좀 걸어야겠어. 엄마가 말했어요. 그러면 아기가 잘 나올 거야. 나는 내가 만일 아기라면 저 바람 소리를 듣고 어떤 기분이 들까 생각해 보았어요. 나 같으면 엄마 뱃속에 더 있고 싶을 거예요. 따뜻한 물속에 동동 뜬 채로요. 안나 아줌마가 출산 도구들을 펼쳐놓았어요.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듣는 청진기도 있고 혹시라도 아기한테 필요할지 모를 산소 호흡기도 있어요. 작은 누나는 할머니께 전화를 걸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땔감을 좀 더 갖다 놓자꾸나. 아빠가 말했어요. 방을 아주 따뜻하게 해야 한단다. 아기를 위해서 말이야. 지난주에는 옆집 아저씨가 아기에게 주는 선물이라면서 땔감을 한 짐 부려놓고 갔어요. 참 희한한 선물도 다 있지요? 엄마가 밖에서 돌아왔어요. 이젠 좀 앉아서 쉬세요, 엄마. 내가 말했어요. 하지만 아빠는 엄마가 좀 더 걸어야 한대요. 엄마는 아빠 말대로 거실 안을 이리저리 걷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따금 걸음을 멈추고 아빠에게 몸을 의지하곤 하지요.
이모가 왔어요. 국 한 냄비랑 붉고 노란 양귀비꽃 한 다발을 들고서요. 이모는 난로가에 국 냄비를 내려놓고 내 곁에 앉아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아기는 언제 나올까요? 내가 묻자 이모가 말했어요. 곧 나올 거야. 누나들은 내가 태어나는 걸 보았대요. 하지만 나는 아기가 태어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엄마는 나에게 엄마가 소리를 막 질러도 놀라지 말래요. 아기를 낳을 땐 다 그러는 거라고요. 그렇게 소리치고 비명을 질러야 엄마는 훨씬 덜 힘들대요. 엄마가 걸음을 멈추고 아빠에게 매달린 채 몸을 이리저리 흔들어요. 그러면서 내게 말했던 대로 이따금씩 아주 크게 소리를 질러요. 오늘 우리 집에서 아기가 태어난다는 사실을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요. 바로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요. 내가 받았는데 뭐라고 그러는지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엄마가 계속 고함을 지르고 있으니까요. 나도 전화에 대고 있는 힘껏 소리쳤어요. 엄마가 아기를 낳고 있어요. 그랬더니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요. 내가 너무 크게 소리를 쳤는지 그쪽에서 전화를 뚝 끊었어요. 그때 이모가 나를 불렀어요. 빨리 와라, 빨리 와. 아기의 머리가 나오고 있어. 나는 엄마 뒤쪽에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엄마의 다리 사이로 까맣고 동그란 것이 보였어요. 엄마가 고함을 지르면서 힘을 주었어요. 그 순간 작고 빨갛고 쪼글쪼글한 얼굴이 나타났어요. 나는 작은 누나의 옷자락을 꼭 움켜쥐었어요. 누나는 그것도 모른 채 눈물을 줄줄 흘리고 있어요. 닦을 생각도 하지 않고요. 큰 누나는 얼굴이 하얘졌어요. 아빠는 엄마를 붙잡고 있느라 아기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없어요. 안나 아줌마가 아기의 머리를 살살 잡아주어요. 아기가 잘 나올 수 있게요. 마침내 아기가 나왔어요. 안나 아줌마의 두 손 안으로 미끄러지듯 떨어졌어요. 아줌마가 아기의 목을 감고 있던 탯줄을 풀었어요. 내 동생은 사내 아이예요. 응애, 응애. 아기가 울어요. 조그만 소리로. 아가야 안녕? 내가 조용히 말했어요. 내가 바로 네 형이야.
아빠가 엄마를 자리에 뉘었어요. 엄마는 추운지 몸을 떨어요. 아빠가 엄마를 감싸주었어요. 엄마는 커다란 베개에 기댄 채 말했어요. 아가야, 울면서 또 웃으면서요. 엄마는 아기를 가슴에 꼭 안았어요. 아빠가 엄마와 아기에게 담요를 덮어주었어요. 아빠도 울고 있었어요. 안나 아줌마가 엄마의 다리 사이에 있는 탯줄을 부드럽게 잡아당겼어요. 그러자 커다랗고 검붉은 것이 딸려 나왔어요. 태반이란다. 아줌마가 말했어요. 아줌마는 태반을 커다란 쟁반 위에 올려놓고 찬찬히 살펴보았어요. 아름답구나. 아주 건강한 태반이야. 운이 좋은 아기란다. 그러고는 아빠를 돌아보며 말했어요. 탯줄을 자르세요. 아빠가 수술가위로 탯줄을 잘랐어요. 엄마가 몸을 기울여 아기를 바라보았어요. 아가를 보니까 어떠니? 엄마가 내게 물었어요. 놀라워요. 안나 아줌마가 부드럽게 아기를 안아 들어서는 난로가에 내려놓고 옷을 입혔어요. 아기 옷은 너무 커 보여요. 밖은 이제 아주 깜깜하고 바람도 잠잠해졌어요. 이모는 엄마에게 입을 맞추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안나 아줌마가 도구들을 챙겨 들고 엄마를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내일 또 올게요. 아빠는 땔감을 좀 더 가져다 놓은 다음 빵과 국으로 간단한 저녁밥을 차려주었어요. 그리고 나지막하게 음악을 틀었어요. 나는 이부자리 위에서 엄마랑 같이 저녁을 먹어요. 엄마는 배는 안 고픈데 목이 마르대요. 아기를 낳고 나면 몹시, 목이 몹시 탄단다. 큰 누나가 잠자리를 펴요. 오늘 밤 우리는 모두 난로가에서 잘 거예요. 음악도 끝나고 이제 난로가에서 장작 타는 소리만 들려요. 아빠가 벽에 달린 수면등을 밝혔어요. 나는 오래도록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냥 자리에 누워 식구들의 얼굴에 일렁거리는 불빛을 바라보았어요. 도란거리던 말소리가 조금씩 잦아들었어요. 엄마 품에 잠든 아기 얼굴이 보였어요. 아기는 아빠와 엄마 사이에 있어요. 거긴 내가 좋아하던 자리지요. 나는 내 자리를 빠져나와 아빠의 품속으로 파고들었어요. 아빠가 나를 꼭 안아주었어요. 아빠의 품속은 참 따뜻해요. 아기도 따뜻하겠죠?
잘 자라 아가야. 나는 가만히 속삭였어요. 네가 이 세상에 태어난 첫날 밤이야. 잘 자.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